마음속에서 자기가 소속한 조직체를 비난하는 자는 잠재의식적으로 그 조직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있는 것과 같다. 큰 조직체 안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자기는 충분한 봉급을 받고 있지 않다든가, 자기의 노력이 인정되지 않고 있다든가, 더 봉급도 오르지 않고 있다는 등 은밀히 생각하며 화를 내고 있다면 그 사람은 잠재의식적으로 자기와 조직과의 인연을 단절하고 있는 게 됩니다. 그 사람은 하나의 법칙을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서 미국에서 같으면 감독관이나 지배인이 당신은 그만둬 하고 말하거나 간단하게 사직시키지는 않더라도 승진이 정지되거나 별 볼 일 없는 직위에 돌려질 것입니다. 사직을 시키거나 승진을 정지시킨 지배인은 그 사람의 부정적인 마음의 상태를 확인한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. 잠재의식 속에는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 지배하고 있으며 이것도 또 그 한 예입니다. 이 경우에 작용이란 그 사람의 생각인 것이고 반작용이란 그 사람의 잠재의식의 반응입니다. 그러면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우선 당신의 솔직한 감정을 잘 들여다봅시다. 당신이 속한 조직체의 어느 직위에 있고 싶은가? 어떤 자리에 있으면 지금 진실로 보람이 있을까를 생각합시다. 만약 그 자리가 결정되면 그 자리에서 자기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것을 눈앞에 상상하십시오. 그리고 그 직위에서 훌륭한 일을 하여 주위 사람의 축복을 받는 장면을 상상해 주십시오. 그리고 하루 동안에 적어도 두 번 잘 때와 눈을 뜰 때에 몸을 편안히 한 상태에서 이 마음의 그림을 오로지 상상해 주십시오. 효과는 물리의 법칙처럼 반드시 나타나게 됩니다.